우리 정치인들은 또 정치 집단들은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위임받기 위해서 권한을 위임해 주시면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걸 공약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할 수 있는데 하지도 않으면서 또 이거 주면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 이거 보통 사기꾼이 하는 일 아닙니까? 지금 할 수 있는데 뭘 자꾸 뭘 해주면 한다고 요구를 합니까? 한번 보십시오. 지금 저희가 예금자 보호를 5천만 원인데 1억으로 올리자. 이거 작년에 저희가 제안했던 겁니다. 미납통신비도 깎아주자. 이거 작년에 저희가 주장했던 겁니다. 지금 하면 됩니다. 정부가 권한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법률 개정 제안하면 저희가 바로 응할 것이고 왜 안 합니까?
대표님이 지금 여당에 대한 비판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이게 생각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이 주로 영미권에서는 남의 말을 인용할 때 또는 약간 조롱성 강조할 때, 그래서 외국의 정치 지도자에서 제일 자주 쓰는 사람이 트럼프 전 대통령인데요. 말씀하실 때도 이거를 하면서 그 인용하거나 강조하시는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남의 정책을 표절하는 것은 쿼터를 안 달면 이건 정책 표절입니다. 사기고. 뭐 좋은 정책이면 잘 베껴서 잘 써주시면 좋겠는데 표절만 하고 실제 정책은 안 할까 봐 걱정입니다. 인용은 꼭 쿼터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걸 보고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 말씀 하겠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본인이 아바타면 당무 개입이 아니지 않나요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바타면 그 존재 자체가 당무 개입입니다.
네, 네, <laughs> 참. <laughs> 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laughs>